그렇죠. 결국 이거 뒤에가 이거죠. 하느님이 결국 이렇게 사랑의 친교로 뭐, 뭐 이렇게 들어가기를 원했다는 것은 결국은 그 원했기 때문에 하느님이 사람이 됐던 거죠. 창조세계로 들어온 거니까.
네.
창조물들과 창, 인간이 됐다는 것은 창조물과 친교를 이루시기 위해서 하느님이 사람이 된 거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지상의 어떤 창조물들도, 인간을 포함한 창조물들도 하느님이 그렇게 원하셔서 우리와 친교를 하셨듯이 서로서로 친교를 하기를 바란다는 거죠. 일치하시기를 바란다는 거죠. 사랑의 친교, 사랑의 일치를 이루시기를 바라신다. 그런 거죠. 순서. 이게 아주 굉장히 아주 기본적인 그런 논리 정식이에요. 도대체 왜 하느님이 사람이 되었는가? 그 Cur Homo Deus라고 그러거든요. 그거를 라틴어로다가. 왜 하느님은 사람이 됐는가? 바로 그거예요.
호모 같이.
이게, 이게, 이거라고, 이, 이, 이거라고, 이게, 이게 안셀무스가 쓴 책 중에 나온, 책에 그 Cur Homo Deus라는 책이 있어요. 안셀무스 성인이 쓴 책 중에서. 그, 그 핵심, 그 테마가 이거, 이, 이 요지가 이거, thesis가 이거예요.
음.
음, 지금 읽은 그 부분.
음.
음. 안셀무 성인 아세요?
네.
캔터베리 안셀모?
예.
모놀로기온, 프로슬로기온 이런 책을 쓰셨죠. 지성을, 지식을, 지성을 추구하는 신앙.
하느님이 설명할 수 없는 없다는 결론을 내리시는데.
결국, 결국은 이게 관념론의 어떤 그 뭐라 그럴까 시초죠. 결국 인간이 상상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네? 있지 않은 거는 상상할 수 없다라 그래요. 존재하지 않는 건 상상할 수 없다. 아, 스콜라 신학의 어떻게 보면 로마 그 정통 스콜라 신학의 어떻게 보면은 그 시초죠. 아니 그게 아니라 그 토대를 놓으신 분들, 물론 그전 이제 아랍 철학자들 있잖아요. 뭐 아베로에스라든지 아비첸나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이제 아랍 철학자들이 스페인으로 다 스페인을 통해 가지고 이제 모로족들이 다스렸잖아요. 그, 그러면서 이제 아리스토텔레스 철학을 가지고 어 그걸 갖다 이슬람 신학을 갖다가 이제 그 아리스토텔레스적으로다가 이렇게 해석을 하거든요. 그게 우리가 아는 그 스콜라 철학 이런 거 배울 때, 중세 철학 배울 때 이게 첫 잘 일반 철학하는 사람들은 잘 안 배워. 그거를 그냥 이런 사람이 있었다 정도인데 굉장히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이게 아비첸나나. 다 사실은 토마스 아퀴나스 우리가 되게 대단하다고 그러잖아요. 왜냐면 서구는 크리스찬 문명이기 때문에 토마스 아퀴나스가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인류 역사에서 어떻게 보면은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그다음에 칸트 헤겔로 나가는 데 있어서 중간에 찍는 사람이 토마스 아퀴나스, 토마스 아쿠아, 아쿠아이나스거든요.
음, 맞아. 어쿠이너스. 어쿠이너스.
아쿠에나스.
어쿠이너스.
근데 아베로에스나 아비첸나보다 더 뛰어나요, 사실은. 왜냐면, 왜냐면은 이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십자군 전쟁 아시죠?
네.
십자군 전쟁이 왜 일어났죠? 카노사의 무력에서 시작된 거 아니에요. 십자군 전쟁 하면서 이게 이게 뭐 육 차, 팔 차까지 있었잖아요. 십 차, 십 차까지 있었나요? 팔 차까지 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서 이게, 이게 십일 세기에 시작해가지고 이게 십사 세기까지 이렇게 이어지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랍 쪽, 아랍 사람들이, 아랍 사람들이 이스, 저기 예루살렘을 갖다가 점령하고 또 유럽 사람들이 또 예루살렘 가고 그랬잖아요. 그전에는 예루사, 저기 아랍 사람들이 이렇게 차지하고 있었죠. 그, 그죠? 그러면서 얘네들하고 이제 막 이렇게 그 막 이렇게 서로 이제 만나고 교류를 하다 보니까 이 아랍 사람들이 이 뭘 발견했냐면 이때 이 소위 말해 소아시아 지역, 소아시아 지역은 소아시아가 어디죠? 터키.
터키.
그리고 뭐 지도 안 그려줘도 다 아시죠?
네.
안, 안 그리면 너무 힘들어. 어제 잠 못 자가지고.
<laughs>
그, 아, 뭐 없구나. 그 터키, 그리스 뭐 이런 이런 데가 이제 그리, 그리스도 이제 어쨌든 지중해 문명이니까 그쪽을 이제 이 아랍 애들이 이제 차지하게 되면서 그때 이제 그리스 철학을 갖다가 이제 공부를 하게 돼요. 이 아랍 애들이. 그러면서 이제 그거를 갖다가 다 싸그리 다 번역을 해요. 아랍어로다가. 아랍어로도 번역하고 또 이제 또 이제 그걸 갖다가 그걸 갖다가 이제 이제 십자군 전쟁을 하면서 이제 아랍 애들하고 이제 하면서 이제 싸움질만 한 게 아니라 문물 교류도 한 거잖아요. 그러면서 얘네들의 이제 아리스토텔레스 철학을 갖다가 그 이렇게 아랍어로다가 번역하거나 라틴어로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그거를 들여와요. 그거를 들여와가지고 그거 그거 들여와가지고 그걸 갖다가 공부한 사람이 누구냐면은 안 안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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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안슬름. 그래서 안슬름한테 누가 또 공부를 했느냐? 토마스 아퀴나스가 안슬름한테 공부한 거예요.
마이너스.
음, 무슨 얘기인지 이해, 이해 가시죠? <laughs> 그러니까 안슬름이 공자면은 맹자 정도 되는 거지. 토마스 아퀴나스. 근데 이제 사실은 근데 좀 약간 좀 초보적인 단계에서 사실은 다뤘고 그거를 갖다가 그 아랍 아랍을 통해서 아랍 철학도 아랍도 뭐예요? 그 모슬림이라는 것도 유일신교잖아요. 그러니까 유, 그게 아리스토텔레스 철학을 유일신교의 어떤 교리를 만드는데 이 아베로에스나 아비첸나가 이제 쓰고 그거를 갖다가 보고 아 너무 좋아. 그래가지고 이제, 이제 서방 이제 이런 이 교부 철학자들이 그걸 보고 이제 그 뭐 스코투스 같은 뭐 둔스 스코투스라든지 앤슬름 뭐 이런 사람, 뭐 스코투스는 이제 아퀴나스 뭐 후배 후배 세대긴 하지만은 뭐 이런 사람들이 보고 이제 만드는 게 뭐냐면 그게 바로 우리가 지금 오늘날의 이제 그 가톨릭 교회의 교리의 근간이 되는 그 스콜라 신학이라는 게 이제 거기서 나온 거예요.
음,
스콜라라는 게 이제 수도원이잖아요. 수도원 기숙사. 그 수도원에서 이제 맨날 앉아가지고 그거, 그거 공부한 거 아니에요. 거기서 이제 스쿨이 나온 거고, 이제 거기서 이제 그거, 그, 그거, 그 철학을 가르쳐 준 거예요.
음, 음,
학생들한테. 어, 그래서 나온 게 스쿨이다.
음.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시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이제 소위 말해서 안셀름 철학은, 안셀무스 철학이 어떤 서양 철학사에 그 공헌한 그런 부분은 그 철학의 어떤 큰 흐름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이제 관념론이고 하나는 경험론이죠. 예. 관념론이라는 거는 뭐예요? 보이지 않아도 어? 존재한다는 거죠? 예, 실제, 실제론 경험론이라는 거는
실제.
실제로 경험하거나 실제로 있는 것만 저게 이제. 근데 이제 안셀무스 같은 경우에는 관념론의 비조도 되고 실제론의 비조도 돼요, 사실. 그리고 토마스 아퀴나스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근세 철학이 무슨 뭐 중세를 갖다 중세 어둠을 갖다가 이렇게 딛고선 뭐 그걸 다 싹 부정하고 뭐 이제 새로운 철학을 갖다 설학 새로운 어떤 사유를 했다라고 얘기하는데, 실제로는 다 이 토마스 아퀴나스가 이미 다 했던 얘기들을 좀 부각시킨 것 뿐이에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근대 철학 뭐, 뭐 cogito ergo sum이잖아요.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그죠? 그거 뭘 얘기하는 거죠? 어떤 생각하는 어떤 주체, 주체의 어떤 그 어떤 그 지성적 주체의 어떤 그 자율성에 대한 얘기인데, 그거는 그 토마스 아퀴나스가 벌써 얘기하거든요. 그걸 뭐라 그러냐면 능동지성이라고 그래요. 능동지성. 어, 능동지성이라는 건 뭐냐면은 능동지성이 있기 때문에 인간은 선을 행할 수도 있고 악을 행할 수도 있는 거예요.